저는요, 아빠보다 엄마가 좋아요.
음. <laughs> 진짜로?
근데 그거 아빠 앞에서 말하면 아빠가 내게 서운해.
아, 그래? 짜세요. 뒤돌아봐. <laughs>
Hello. 보여요. 아주 잘 보여요.
네 얼굴 보여?
네.
<laughs>
우와. 음.
몸 좀 괜찮아?
네.
음.
약 먹었거든요.
약, 약 어딨지?
약 제 여기 주머니에 있어요.
해! 해봐, 해봐. 어. 빨리 와. 스키 모아주고. 모아줘. 스트레스 벌어주고. Up 해주면서 밀어주고, 마지막에 후반부에 너무 빨리 모으잖아. 어. 기다렸다가 일어나고 다운 해주면서 밀어주면서 밀어주면서. 아니야, 너무 빨리 모으지. <laughs>
엣지 걸렸어요.
어, 빨리 내려와. 다운 해주면서 너, 너무 허리 상체 너무 숙이지 말고 up 하면서 up 하고, 그렇지. Up 해주고 기다리고 바깥쪽 밀면서 돌아 기다려. 아니, 너무 빨리 붙인다. 더 기다려, 더 기다려. Up 해주고 기다려. 밀어주고, 그렇지. Up 해주고 내려가면서, 그렇지. Up 해주고 팔에 힘 빼고 떨어지, 밀면서 밀면서 후반부에 계속 가. Up 해주고 A자 미, 밀어주면서 밀어주면서 나중에, 그렇지. 어때? 느낌이? 야, 오늘 눈 좋지?
네.
세서야. <laughs> 급하게 하지 말고. 자, 가보자. 자, 팔에 팔에 힘 빼고 풀, 풀끝 뒤로. 그렇지. 꾹 밀고 up 기다렸다가 체중 이동 앉고, 그렇지. 중반부야. 너무 멈추면 안 돼.
어, 땅바닥 보지 말고 앞에 봐, 아래 봐. A자 만들고 다운. 골반 아, 앞으로. 그렇지. 어, 밀어놔주고 아래 봐주고 아래 봐주고 다운. 자, 앞에, 아래 봐줘야 돼. 그렇지. A자 체중 이동. 그렇지. 자, 내려가자. 키 모아주고 홀 checking 하면서 또 많이 숙이지 말고 팔에 힘 빼고 up 해주고 팔 내려가지 마.
근데 너무 좋아요.
자, 뒤돌아봐.
안녕.
안녕하세요. 밥 빨리 먹어.
밥 먹고 있습니다.
<laughs> 브이로그야?
한 사람까지 챙겨주겠어요.
다운. 체중 이동 다운. 완전히 돌아가게. 체중 이동 다운. 체중 이동 다운. 그렇지. 체중 이동 다운. 체중 이동 다운. 자, 팔에 힘 좀 빼고 다운.
산등성이 너머로 내 맘도 날아가.
체중 이동 다운. 체중 이동 다운.
스키장 저편에 펼쳐진 세상 꿈을 지고 달려가는 설레임 한가득 반짝이는 눈 겉도 붉은빛 여긴 나만의 겨울 왕국이야.
체중 이동 다운. 그렇지. 체중 이동 다운. 체중 이동 다운. 체중 이동 다운. 계속 체중 이동 좀만 더. 다시 모아봐. 더. 체중 이동 다운. 체중 이동 다운. 그렇지.
발끝마다 번지는 하얀 흔적들 이 순간은 멈추지 않을 것만 같아.
체중 이동하면서 리듬 살리면서
저 멀리서 부르는 눈부신 태양이 내게 속삭여 더 높이 날아보라고.
체인지.
스키장 저편에 펼쳐진 세상 꿈을 지고 달려가는 설레임 한가득 반짝이는 눈 겉도 붉은빛 여긴 나만의 겨울 왕국이야.
체중 이동 다운. 체중 이동 다운. 체중 이동 다운. 체중 이동 다운. 계속 체중 이동 다운. 체중 이동. 아저씨 빨리 일어나세요.
아, 아줌마 일어나세요. 할머니 일어나세요.
태세야.
여기 찍고 있잖아, 너. 인사해, 건우.
<laughs> 코딱지 묻었다.
나 인사해.
코딱지.
건아, 건우, 건우 인사해, 여기. 니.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십니까?
이제 학원, 영어학원을 오늘 수요일은 학원이 하나밖에 없는 날이네요.
컨디션이 좋습니까?
괜찮아졌어요. 생각에 아침에 좀 졸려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엄마가 많이 피곤했을 것 같네요.
맞아.
뭐다? 엄마, 아빠보단 엄마다.
<laughs>
엄마!
너 아빠가 서운해하시면 어떡하려고.
<laughs> 그 앞에서 이제 엄마보다 아빠가 더 좋아! 엄마 싫어! 이럴 거예요.
<laughs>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브이로그입니다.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백건우, 백건우 인사해.
절대 안 돼, 말 안 들어서.
싫어. 알았어.
야, 백건우 자.
오늘 스키 재밌었고요. 이제 빠이빠이 하겠습니다.
건우 좀 줘. 펜도 대신에.
빠이빠이.